세 분 다 제가 알기로는 노역이 이번이 처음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긴
전, 저는
여긴
처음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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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처음이세요?
예, 예,
응. 세 번,
어쨌든
예.
이번 세 번째. 대표님 몇 번 해봤어요? 세 번 이상 돼야 나보다 많은 거예요.
뭐 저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예, 지금 아무 정보도 없이 이 처음 들어간다는 게 좀 저에게는 두려움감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팁을 주자면은 음, 화장실이 불편한 사람은 좀 안 먹어야 된다. 이 턱이 이제 화장실 가는 턱이 너무 이제 이렇게 턱이 심해서 거기다 경사로 깔아줬어. <laughs> 음, 두 번째, 아무리 말해도 우리 말을 안 들어준다. 거기는. 그리고 밥도 무지 맛없다. 책을 많이 읽으세요, 교장선생님은? 들어가서?
네, 성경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좀 너무 좀 깊이 있는 내용들은 눈에 안 들어와. 심란해서 사실은. 그래서 만화책을 많이 보려고. 방에 그냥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방에서는 조그만 방이어서 휠체어를 방에 못 써요.
그럼 복도에다 내놔야 돼요?
그쵸. 우리 교, 대표님은 안 봐도 엎드려 있을 거고, 우리 저희 둘은 이제 기어가지고 겨우 간신히 수도꼭지 앞에서 이빨 닦을 거고 뭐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집에서 배낭을 하나 매가 해가지고 짐을 싹 싸려고 지금.
꿈 깨세요. 아무것도 하나도 홀딱 벗고 들어갑니다. 항문까지 검사하는데 뭐. 서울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형숙입니다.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공동 상임대표 권달주입니다.
네, 같이 활동하고 있는 박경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왜 모였는지 아세요?
노역투쟁.
아니에요. 다, 당당하게 해야 돼. 노역투쟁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예산투쟁하느라고 벌금이 와장창 나왔어요. 그리고 또 서울시청 천막을 쳤다고 했는데 그때 시장님이랑 다 합의 잘해서 나왔는데 그때도 또 벌금이 와장창 나왔더라고요.
이천십구 년도 경기도 수원에서 시설에서 비리가 있었고 인권침해가 있었던 그런 사건으로 시설은 아니다, 지역사회에서 살자 그런, 어, 결의대가 있었고,
저는 이 총 세 건에 대해서 이제 벌금을 부과받았고, 중증장애인들도 지역사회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너무나 당연한 권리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지키지 않고 있다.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의 고민 속에서 행진도 하고.
이천십구 년도 장애등급제가 폐지되면서 활동보조 종합조사표가 이제 만들어졌고, 보건복지부 정책과에서 이 약속을 폐기하는 바람에 정당하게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어, 비판을 하고자 우리들의 활동을 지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당히 우리의 권리를 말하러 노역을 결심했습니다.
현실법상에서의 불법이라는 이유로 벌금을 때려서 우리의 행동을, 정당한 행동을 이렇게 막는 것 자체, 그리고 돈으로 위협하는 자체에 대해서 매우 슬프고, 우리의 투쟁을 지지하는 차원에서 저희는 노역을 들어갑니다. 나와서 뭘 하고 싶으냐? 탈시설 투쟁을 더 열심히 하고 싶다. <laughs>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씻는 거예요, 제일 먼저. 응.
밖에 나와서 맛있는 걸 먼저 사 먹겠다.
저는 나오는 날 강의가 약속이 돼 있어요.
가, 강의한대요. 대박이야.
기우츠.
줌으로 해요, 줌으로.
둘, 셋.
하나, 둘, 셋.
투쟁!
투쟁!